네, 안녕하십니까. 김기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한미반도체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장중에 1%가량 상승해주면서 오늘 다시 한번 말아 올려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우리가 이전에 이 15만 3천원대 매물대를 깨주는 과정을 한 번씩 겪었다고 했죠. 그 다음에 우리는 다시 한번 말아 올리고 있잖아요. 아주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 상태에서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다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가 또 뭐가 있었어요? 그죠? 어제 이 곽동신 한미반도체 회장이 50억 자사주 취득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왔죠? TC본더 1위 자신감. 그런데 여기서 왜 50억 자사주 취득을 했는지 아시나요? 그죠? 지금 한미반도체가 노이즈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SK하이닉스 신규 수주 물량 아직 결정되지 않았고요. 그러면서 한화세미텍, 한미반도체, TC본더 핵심 기술 놓고 법정 공방, 이런 법적인 문제도 갈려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신뢰 회복을 위해서 자사도 취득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번 상승 다시 한번 말아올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 그래서 한미반도체에 대한 상승에 대한 전망과 제가 말씀드리는 매수 타점, 그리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끌고 와서 매도할지 이런 매도 타점까지 전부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다가는 어떻게 작성해 주겠죠? 그죠? 우리 다시 한번 이 돌파 라인 시원시원하게 돌파 가자 해서 파이팅 넘치게 돌파라고 한 번씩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내용을 시작해 볼 건데, 오늘 같은 경우에 어떤 이슈가 있어서 올랐다고 했죠? 그쵸? 이 한미반도체 회장이 50억 자사주 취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TC본더 1위 자신감을 내비쳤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그죠? 한미반도체가 이 SK하이닉스에 대한 신규 수주, 이 물량도 아직 정해지지 않았고요. 그러면서 TC본더 핵심 기술 놓고 법정 공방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안 좋은 악재들이 터지면서 여러분들께서 주가가 빠질 거라고 좀 걱정을 하시는 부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 이런 부분들 아직은 걱정할 때 아니다 말씀드리고 싶고, 뭐가 있었죠? 그래서? 그쵸? 이게 있었잖아요. 어제 젠슨황, 이재용, 정의선, AI 깐부 러브샷 치맥을 먹었다고 하는데, 이 치맥의 목적이 뭐였어요? 반도체 파트너십 강화의 목적이었잖아요. 그렇다면 오늘 여기서 어떤 모멘텀을 볼 수가 있겠죠? 그쵸? 반도체가 다시 한번 테마를 잡고서 올라갈 수 있는 단기 테마가 형성이 됐다고요. 그러면서 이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은 뭐가 올라갑니까? 반도체에 대한 후속주가 오르겠죠. 그죠? 그렇다면 뭐겠어요? 다시 한번 한미반도체는 후속주로 따라가서 상승 모멘텀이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 다음 뭐가 있어요? 그쵸? 한미반도체 회장이 다시 한번 신뢰를 회복했잖아요. 왜? TC 본더 업계 1위고 단독이니까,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런 노이즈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죠? 얘네가 업계 1등이니까 지금 신규 수주 못한 이유가 뭐예요? 단가가 너무 높아서예요. 그리고 TC 본더 핵심 기술을 놓고 왜 법정 공방하겠어요? 단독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걸 넘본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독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감을 비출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뭐 하셔야겠어요? 이런 구간일수록 다시 한 번 더 담아가서 우리는 저점 매집을 하셔야겠죠. 그죠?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그죠? 한미 반도체는요, 이 HBM 시장에서 더 올라가기 위해서 지금 해외까지 영업을 뛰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 마이크론 밀착 대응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왜 한미반도체가 싱가포르 법인을 설립하겠습니까? 망한 회사가 싱가포르 법인을 설립할까요? 아니죠. 확장을 시키려고 법인을 설립하는 거고요. 단독으로 지금 TC본드 업계 1위에 있기 때문에 이 AI 발수에서 나오는 HBM 시장에서 신규 수주 물량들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거기서 이미 마이크론은 밀착 대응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런 모멘텀을 봤을 때 지금 이런 상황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 뭐죠? 그렇죠? 한미 반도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제 말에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급을 보시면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외인들도 들어오고 있고요. 기관계도 들어왔는데 어제 기관계가 25만 주나 들어왔습니다. 이 외국인과 기관계 뭐라고 했어요? 얘네들은 리스크 있는 매매 절대 안 한다고요. 기업의 가치를 보고 valuation 체크를 한 다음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런 노이즈 속에서 왜 다시 한번 매수를 하겠습니까? 그쵸. 단독이니까요. TC본더가 단독으로 공급을 해야 되는데 HBM 시장은 너무나도 확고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무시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개인들은 정말 왜 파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제 영상을 보셨더라면 이런 노이즈 속에서도 매도를 안 하셨겠죠. 왜? 단독으로 공급되면서 지금 회사의 경영자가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자사주 매입을 했다는 것은 엄청난 확신이 있다는 거죠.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매집을 한 거겠죠. 그러면서 그런 모멘텀들을 보고 기관계와 외국인들도 들어온 거겠죠. 그렇죠? 제 말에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오늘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말아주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프로그램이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얘네 뭐예요? 외인들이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수급을 올렸던 주체가 뭐였어요? 그죠? 외인들이 수급을 올려서 저항 구간을 뚫어냈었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파란선 뭐라고 했죠? 거래량이 터진 자리에서 나오는 반복적인 터치 구간이잖아요. 이 구간을 돌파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었잖아요. 그죠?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뭐 했습니까? 저항 라인을 계속해서 터치를 했어요. 뭐가 보이시나요? 그죠? 우리는 차트를 길게 봐야겠죠. 뭐가 보이십니까? 그죠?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그쵸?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보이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 뭐 하겠습니까? 지금 이 자리부터는요, 다시 한번 주목해야 될 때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때는 깨지 못했지만 지금 몇 번 터치했습니까? 15만원대를요, 6번 이상을 터치했습니다. 매물대를 이미 소화하고 남았다는 거예요. 그런 사이에 뭐라고 했어요? 이 반도체에 대한 사이클이 돌아오고 있다니까요. 그죠? 이 에이펙에서 반도체에 대한 방향성이 다시 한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다시 한번 이런 자리 타점 잡아서 대응하셔야겠죠. 그 다음 뭐예요? 그쵸? 그 다음엔 17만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서 또 어떤 노이즈가 발생할지 모르겠죠. 근데 지금은 주목을 해야 될 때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14만원에서 15만원 구간 상당히 주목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돌파하게 된다고 하면은 다음 주에는 신고가 랠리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번 주 중으로는 대응을 하셔야겠죠. 이 종목이 조정 구간에서 조금 빠진 흐름이 오면요, 말 그대로 다시 한번 절반 매수했던 거 들어가시는 거고요. 추가적인 급등 나온다면은 그때 핵심 물량들 담아서 갖고 있는 비중들을 전량 매도할지 아니면 전략 없이 목표가를 더 위로 상향시킬지는 다음 주 중으로 대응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리 늦어도 이번 주 안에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련된 부분들 집중하셔서 타점이나 대응 전략들 문자 받을 준비는 항상 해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7708-8354 김기석 세 글자 저장해 주시고요. 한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한미 반도체에 대한 대응을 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거기에 관련된 핵심 대응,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요점까지 다 문자로 받아보시고요. 거기에 있어서는 무료로 진행되고 저에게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서 수익 보신 분들은 영상 꾸준히 오셔서 시청하시겠다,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겠다 약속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문자 등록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전달 드릴 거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쵸, 우리는 요 14만원대 라인까지는 그쵸, 한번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거래량이 빠지지 않고 외인들이 들어오는 모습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번 주 뭐가 나옵니까? 그쵸, 에이펙에서 젠슨황이 연설을 하잖아요.
반도체에 대한 언급들이 계속해서 흘러나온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지금 담아가시면요, 다음 주에는 그쵸, 종배를 하셔도 되겠죠. 근데 우리는 이 수급을 보고 반도체에 대한 실적이 나오기 전까지는 분할 매도를 하시면서 진행을 하셔야겠죠. 그죠? 근데 이미 이런 거대한 산 하나는 개인들이 만들어내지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모멘텀을 받는 한미 반도체는 아무래도 이런 자리 저점에서 할 수 있는 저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월봉을 보시게 되면요, 어떻습니까? 그림이 그려지지 않나요? 그쵸? N자 파동으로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디까지 열려 있습니까? 그죠? 19만 6,200원까지 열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N자 파동 올랐을 때 지금 얼마나 올라갑니까? 그죠? 이렇게 등락폭 주면서 밑꼬리, 밑꼬리 달면서 다시 한번 크게 치잖아요. 근데 지금 그런 구간에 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저점 대비 2배 이상 나오고 있고요. 매물대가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런 고점에서는요, 세력들이 한번 치고 올라가기만 해도 그쵸, 금방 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속적으로 분할 매도를 진행하셔야겠죠. 그죠? 어떻게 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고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저번에도 타점 하나를 좀 드렸었죠. 문자를 보시게 되면 10월 15일 수요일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기석입니다. 종목명 한미반도체 매수가 126,400원, 매도가 15만원. 현재 삼전 하이닉스가 신고가 돌파 중입니다. 한미반도체 저항라인 돌파 수급 확인되면서 이전 저항대 라인을 다시 한번 소화하면서 돌파의 가능성이 높으니까 들어가신 후에 단기 수익 보실 분들은 분할 매도 진행하세요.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언제였어요? 그쵸? 이날이었잖아요. 10월 15일. 보이십니까? 그죠? 이런 구간에서 저항라인 돌파 후에, 그죠? 다시 한번 지지해주는 모습 보고 제가 타점 안내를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5일선 타면서 급등을 했었죠. 그 다음에 정확하게, 그죠? 이전 저항대 박스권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지금 다시 횡보를 하고 있잖아요. 길게 말할 거 없습니다. 한미반도체는 지금부터 다시 한번 지금 잡아가야 될 때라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틀리거나 놓치거나 대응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문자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 잡아가면서 확실하게 실시간으로 안내 드릴 거니까요. 여기 위에 보이신 번호 7708-8354 김기석 세 글자 저장해 주시고 한미라고 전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전망과 타점들 요약해서 소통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바빠서 영상 보시기 힘드신 분들은 오늘 말씀드릴 내용과 타점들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무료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미 옆에다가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번호가 너무 입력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링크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제 개인 번호가 적힌 링크가 하나 확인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핸드폰으로만 클릭하셔서 여기에 한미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링크 클릭하신 후에 확인 누르시고 한미라고 보내주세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시작하는 이벤트고요. 1기 때 굉장히 성공적으로 진행된 이벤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진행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로봇, 원전, 반도체 이 섹터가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후속주들을 따라붙는 종목으로 제가 아침 8시 반마다 안내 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들 지금 AI발 사이클에서 나오는 상승장 아니면 절대 진행 못한다 말씀드리고 싶고, 하락장에서는 절대 이런 부분 진행할 생각 없다 강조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있다, 리스크 관리에 약하고 단기 수익에 집착한다, 손절을 못해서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다, 수익이 나건 손실이 나건 감정 조절이 안 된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매도하면 올라간다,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딱 제가 150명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입장 안내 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참여하실 분들은 7708-8354 개인 번호로 기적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총 150분한테만 참여 가능하도록 할 거고요. 이런 불장이니만큼 여러분들이 빠르게 참여하셔서 수익 보셔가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신데요. 저희는 딱 세 가지 투자 원칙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매수 매도 타점 가이드라인 지키시고요. 두 번째, 정확한 분산 투자를 통해서 리스크 관리 원금에 수익을 더해서 재투자할 거고요. 세 번째, 매일매일 결과 확인 포트 지정 할 겁니다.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500만 원으로 5천만 원 만들기 이벤트 진행할 거니까 7708-8354 기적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한미반도체 상당히 좋은 흐름들로 예상이 되지만 어떤 노이즈가 언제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항상 실시간 대응하시면서 타점을 다시 잡아가셔야겠죠. 왜냐면은 HBM 시장이 살아있는 한 한미반도체가 꺼지지 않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참고하시면서 좋은 수익들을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드린 선물은요, 후속주인데요. 우리가 국장은 테마의 순환매잖아요. 그죠? 그래서 반도체 오르면요, 원전도 오르고 로봇도 오르는데 다 같이 오르진 않잖아요. 항상 사이클이 돌면서 돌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분들 포트에 담아 가시면서 핵심 물량을 다시 한번 모아 가신 다음에 돌파했을 때 같이 더 큰 수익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사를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술 경쟁에서 가장 빠르게 혁신하는 회사가 이긴다. 10억 개의 AI 칩, 테라와트의 전력, 1억 개의 로봇만 있으면 됩니다 라고 했죠. 우리는 앞으로 이 AI 반도체와 전력, 로봇을 주목해야겠죠. 근데 반도체는 이미 실적이 나와서 급등을 하고 있고요. 그죠? 전력은, 원전은 지금 2030년도에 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좀 기대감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로봇은 뭡니까? 그쵸? 이 테슬라가 내년 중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양산하고 삼성전자가 내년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출시하는데, 그죠? 우리 앞으로 1, 2년 주기로는, 그죠? 로봇에 대한 테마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제가 이번에 들고 온 종목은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입니다. 삼성과 협력을 맺고 있고요. LG와 MOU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아래에서 엄청나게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저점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여기서 뭘 봐야 됩니까? 그죠? 거래량을 봐야겠죠. 저점에서 거래량이 들어온 다음에 다시 한번 저점을 높여줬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우리는 이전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급등을 했을 때 어떤 차트가 보여졌습니까? 저점을 갔는데 하락을 했죠. 그리고 저점을 형성한 다음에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 들어온 다음에 저점을 높여줬죠. 그리고 나서 한 번에 훅 싸버렸죠. 이게 몇 퍼센트입니까? 그죠? 800%입니다. 800%. 이런 끼가 있는 종목이 지금 삼성과 계약을 맺고 LG와는 MOU를 체결하면서 세력들이 들어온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저점에서 이때 거래량 크게 준하는 거래량들이 다시 한번 크게 들어왔습니다. 아니, 주가가 9만원부터 떨어졌는데 왜 올라가겠습니까? 그죠? 세력들이 들어와서 다시 한번 크게 올리려는 거죠. 그래서 수급을 보셔도 지금 개인들은 모두 팔고 있는데 외국인들은 다시 한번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고요. 기관계도 마찬가지고 연기금, 투신까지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급 상황만 보셔도 저점에서 이 외인들이 이 valuation, 가치를 체크하고 기관계들도 마찬가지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결국에 언제 튈지 몰라요. 왜? 내년에 로봇에 대한 현실이 진짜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는 테마성이 아니라 4.5일제, 노란봉투법이 아니라 로봇 산업의 본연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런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100만원씩만 투자를 하셔도 800% 이상 갔으면 얼마입니까? 그쵸? 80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적금보다 지금 낮다는 거예요. 왜? 재료가 확실하고 수급이 들어왔는데 이 외인과 기관이 저점에서 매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올라간 테마가 뭐예요? 이 로봇들하고 대기업과 연관된 이런 로봇들이 지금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추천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제 번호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요. 김기석 저장해 주신 다음에 로봇이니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드려서 매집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후속주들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꾸준히 매집하신 다음에 나중에 좋은 수익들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에는 좋은 수익들 보셔서 내년엔 더 많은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